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님, 자매결연 도시 담양에서 오신 최영규 담양 부군수님, 장영, 장명영, 박은서 담양군 의회 의원님, 박준혁 담양군 의회 부의장님, 그리고 서정우 달성군 의정동호회 회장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 사회단체장님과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역 발전을 위해 봉사하신 공로로 국민상을 수상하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각 읍면을 대표하여 출전하신 선수단 여러분께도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은 달성을 더욱 살기 좋은 도시, 보다 빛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아홉 개 읍면 국민이 세대와 지역을 뛰어넘어 서로 화합하고 단결하는 축제의 날입니다. 하나 되는 국민, 함께하는 달성이라는 슬로건처럼 우리 국민들의 희망을 하나로 모아 빛나는 달성의 새 역사를 함께 써내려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